이제 팔월에 들어서니까 약간 여름이 지나간 것 같은 느낌이에요. 벌써 코스모스가 피고. 제가 이제 집 근처에 다시 도서관에 왔는데 신발 분수. 토요일 아침, 오늘은 아침부터 도서관에 왔어요. 제가 좋아하는 자리. 근데 여기에 충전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 도서관은 다운타운에 있는 도서관보다는 작지만 되게 아기자기하고 되게 편하네요. 밝고. 안에서 조용하게 있다가 배고프면은 점심 싸온 거 이 위층에 올라와서 먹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풍경도 너무 좋고. 오늘은 날씨가 맑다고 했는데 되게 찌뿌둥한 흐린 날씨예요. 그래서 여기 앉아가지고 점심 먹으려고요. 종소리.
오늘도 점심은 똑같은, 어, 바람 왜 이렇게 많이 불어? 점심만 먹으려고 그러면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불어. 닭고기, 그 마살라 그 파우더 있잖아요. 어머, 그거 양념된 닭고기랑 쿠스쿠스는 아, 아, lentil bean 조금 섞은 거 갖고 왔어요. 아, 귀여워.
Euh, votre nom à vous, c'est Nathalie.
여기가 따뜻해서 여기 있나 보다. 자기도 만져달라고 오네.
Si elle m'a mis ça de même,
아, 귀여워.
il dit Alina, ça, c'est un chiffre. Oui, c'est ça.
아, 진짜 힐링이다.
Mais si vous voulez, mettons, avoir un spécifique, ben à ce moment-là, on fait une commande spéciale.
귀여워.
Mais peut-être Maisonneuve, ils en ont plus de variétés, par contre. Je peux vous donner le téléphone si vous voulez, là, c'est dans le cinq un quatre, cinq deux trois, OK, cinq, cinquante-quatre.
맨날 다니던 길 심심하니까 모르던 버스, 안 타보던 버스, 안 타보던 라인, 새로운 역에서 내려봤어요. 오늘도 옥수수 되게 맛있어가지고 다시 와서 사고, 이 샐러드도 쿠스쿠스 이거 너무 편해요. 그래서 이것도 다시 사고 아보카도도 사고, 봉지에 든 시금치 싸가지고 한 봉지, 치킨하고 마늘, 그다음에 비트가 피클로 나온 게 있어가지고 비트도 하나 사려고요. 바로 막 <laughs> 너무 많이 집었나? 여기에 쿠스쿠스랑 파스타 뭐 여러 종류, 그다음에 계란, 아보카도, 토마토, 닭가슴살도 다 섞어놨어요. 그리고 시금치 산 거랑 같이 먹으려고요. 그래서 생강차는 계속 끓여 먹고 있어요. 오늘은 제가 그동안 발라놓은 닭뼈들이 있거든요. 닭 요리했을 때. 그래서 이거 가지고 닭죽, 닭죽 끓이려고요.
음? 양파를 제가 좋아해서 반죽이 되게 잘 돼가지고 잘 밀어야 되는데 이제. 어머나. 우와, 피자를 만들어도 되겠어. 좀 자르는 게 더 힘드네. 고명이 없어요. 호박도 없고 파랑색, 좀 초록색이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야채가 없어가지고. 음, 맛이 없네. <laughs> 이게 무슨 맛이야? 소금 간을 안 했더니 간장을 넣어야 되나? 간단하게 닭죽 끓였어요. 밀가루보단 나을 것 같아서. 음. 음? 음? 안 들어가. 어떡해? 아, 맛있겠다.
아, 뜨거워. 음, 음, 너무 맛있어요.